안녕하세요, 니케입니다. 승무패 사십팔 회차 영상입니다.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첫 번째 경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본머스 대 토트넘 경기이고, 본머스 작년 시즌 육 승 삼 무 십 패의 성적을 냈으며 홈에서조차 토트넘에게 이 대 삼 역전패를 당, 당하며 패하였습니다. 전경기인 리버풀 원정에서 리버풀 맥 앨리스터가 퇴장인데도 불구하고 득점을 내주면서 삼 대 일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홈에서도 웨스트햄과 경기에서 후반에 실점을 하면서 비겼기 때문에 현재 토트넘은 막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은 케인이 이적하고도 원정에서 브렌트포드와 이 대 이 무승부, 홈에서 천적인 맨유를 이 대 영으로 완파하며 승점을 챙겼습니다. 케인의 빈자리는 히샬리송이 메꾸고는 있지만 영 탐탁지 않으며 손흥민이 윙어로서 팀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며 토트넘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수의 비수마 엠폴리에서 이적 온 비카리오가 잘해주면서 안전적인 모습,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토트넘의 단통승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인 아스널 대 풀럼 경기입니다. 아스널 홈에서 작년 십사 승 삼 무 이 패의 성적을 보여주었으며 풀럼과의 경기에서도 이 대 일 승리를 보여줬습니다. 현재 두 경기를 지켜본 결과 아스널의 공격에서는 작년처럼 뭐 닥공의 모습은 보여지지는 않지만 꾸역승은 하고 있습니다. 풀럼의 역습은 날카롭지가 않고 실점, 뭐 풀럼의 공격에 실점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뭐 풀럼의 미트로비치가 빠진 공백은 라울 히메네스의 공격으로 아스널 수비가 쉽게 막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풀럼은 원정에서 에버튼 상대로 승리를 하였지만 미트로비치가 나오고 나서 공격이 풀리며 득점을 하였고, 홈에서는 미트로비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브렌트포드와 경기에서는 공격도 안되고 수비의 불안, 불안함을 보이며 영 대 삼 스코어로 대패하였습니다. 공격력은 줄고 수비의 불안감은 아스널 원정에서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아스날 단통승 예상합니다. 브렌트포드의 크리스털 경기입니다. 브렌트포드 작년 십 승 칠 무 이 패를 보여주며 홈 깡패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단 이 패는 뉴캐슬과 아스널에게 패하였으며 맨시티와 리버풀 상대로도 승리하였습니다. 다만 크리스탈과 상대 전적이 일 승 육 무라는 점에서 작년 시즌에 홈 크리스탈과 일 대 일 무승부, 원정에서도 무승부를 하였다는 점에서 무승부는 가져가야 하는 경기로 보여집니다. 크리스탈은 아스날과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하였지만 셰필드 상대로는 승리를 하였습니다. 크리스탈 작년 원정 성적은 사 승 오 무 십 패였지만 크리스탈의 리그 초반에 승점을 잘 따는 점과 원정에서도 초기에는 무승부를 많이 하는 편으로 이 경기는 브렌트포드의 승과 무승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경기는 에버턴 대 울버햄튼 경기입니다. 뭐 에버튼, 뭐 울버햄튼은 똥대똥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홈 오 승 삼 무 십일 패로 울버햄튼에게도 패배하였습니다. 측면 빠른 돌파는 좋지만 골 경-, 결정력과 골 결정력 부족과 연계 부족으로 리그 개막 후 두 경기에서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영입도 없어 작년 성적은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홈 경기이지만 이 경기 또한 울버햄튼에게 패할 수도 있다고 보는 경기입니다. 울버햄튼은 로페테기 감독 나가고 작년 시즌 본머스 감독이었다가 경질된 감독으로 왔지만 지금 뭐 작년 본머스처럼 실점이 많은 경기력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팀입니다. 맨유 경기에서는 역습과 수비가 잘 준비되어 있는 줄 알았지만 맨, 맨유가 정말 답없는 경기력이었고 브라이턴에게 사 대 일 패배를 홈에서 하였습니다. 전방 압박의 수비 실수가 작년처럼 비일비재하여 실점하였다는 점과 뭐 에버튼 원정이지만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황희찬이 후반에 나오며 뭐 공격이 측면 공격이 조금씩 이루어졌고 득점도 하였습니다. 뭐 황희찬이 만들어줘, 만들어서 떠먹여준 패스는 골 결정력 부족인 모습을 보이며 날려버린 선수를 보면 이 경기는 무승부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카디스 대 알메리아 경기입니다. 카디스 작년 홈 성적 칠 승 육 무 육 패로 홈에서는 중위팀, 중위권 팀에게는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알메리아 상, 알메리아와 상대 전적은 사 승 오 무 일 패로 홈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홈에서 알메리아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었지만 이번 알라베스와 홈 경기에서 초반 세트피스 헤딩골로 선취골을 지키며 승리하였습니다. 에스칼란테가 퇴장으로 결장하였지만 서브 자원인 공격수이기 때문에 뭐 전력 누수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알메리아는 자, 알메리아 작년 원정 단 이 승이었다는 점과 카디스 원정에서 이십일 년 프리경기에서 승리 외에는 리그에서는 승리가 없다는 점에서 알메리아 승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알메리아가 승점을 따기 위해서 텐백으로 카디스의 공격을 막는다고 하면 카디스 또한 득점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뭐 그래서 이 경기는 카디스의 승과 무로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브라이턴 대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브라이턴 작년 시즌 홈 십 승 사 무 오 패로 홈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막 이후 홈 원정 두 경기에서 사 점씩을 내면서 무섭게 치오르고 있는 브라이턴입니다. 웨스트햄과 상대 전적은 사 승 육 무이며 작년에는 홈 원정 두 경기 모두 다 뭐 이 점 차 이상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홈에서 빠른 역습 및 측면 돌파, 세컨볼 공격이 강한 브라이턴이기 때문에 웨스트햄과 홈 경기는 충분히 승점을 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웨스트햄은 작년 원정 삼 승 삼 무 십삼 패를 하였으며 원정 첫 경기인 본머스 상대로도 후반전에 간신히 만회골로 일 대 일 무승부를 하였습니다. 뭐 이 라운드에서는 첼시에게 점유율은 상당히 밀렸지만 삼 대 일 승리를 하, 하며 뭐 이번 시즌 브라이턴 원정 경기를 이번 경기에서 치르게 됐습니다. 뭐 브라이턴 원정에서는 승리는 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며 잘해야 무승부 정도 할 것으로 보이지만 뭐 이 경기는 폴드수가 되시면 무승부까지 가시고 아니면은 단통 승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그라나다 대 마요르카 경기입니다. 이 부에서 올라온 그라나다 팀으로 원정에게, 원정에서는 꼬마에게 삼 대 일 패, 홈에서는 나유에게 영 대 이 패배를 당하면서 어, 이 부의 뭐 모습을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요르카와 상대 전적은 칠 승 이 무 일 패로 강등되기 전 홈 원정에서 마요르카를 상대로 사 대 일과 원정에서는 육 대 이 대승을 거뒀던 적이 있는 팀입니다. 한 시즌 만에 올라와 라리가이기 때문에 뭐 그라나다가 충분히 홈에서 우세할 것으로 보이지만 십 번 공격수인 푸에르타스가 퇴장으로 결장함에 따라 득점력은 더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요르카는 이강인이 빠지고 홈원정 공격이 더한되며 이 부 승격팀인 라스팔마에게는 일 대 일 무승부를 하였지만 비아레알에게는 영 대 일 패배를 하면서 홈 원정 둘 다 수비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원정 성적은 사 승 삼 무 십이 패로 원정 성적 또한 좋지 못한 점을 보면 이 경기는 뭐 그라나, 그라나다의 단통 승을 예상하고 있, 있지만 최근 라리가 역배가 자주 나오고 있어서 이 경기가 역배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마요르카가 리그에서 이 연패는 잘 하지 않아 뭐 이 경기는 승무패로 지워야 될 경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세비야 대 지로나 경기입니다. 세비야 지금 개막 이후 이 연패 중이며 뭐 약팀에게 패배했다는 점에서 이번 시즌은 뭐 홈원정 다 버려야 될 팀으로 보입니다. 어, 상대 전적은 사 승 삼 패로 지난 시즌 지로나에게 홈원정 이 경기 패배했으며 작년 홈 성적은 칠 승 오 무 칠 패로 시즌 초반 홈 경기력은 일곱 경기째 삼 무 사 패였던 점에서 뭐 세비야 지금 이번 시즌도 어, 한 일곱 경기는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로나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네 번째로 영입하는 돈을 많이 써서 홈 원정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원정 성적은 삼 승 칠 무 구 패를 보여줬지만 삼 승 중 세비야에게 일 승을 했다는 점과 일 라운드 소시에다드와 무승부의 경기를 보여준 점은 뭐 세비야 원정 경기에서도 충분히 승점을 딸 것으로 예상되며 뭐 홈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승리의 기세를 이어서 이 경기는 지로나의 역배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번리 대 아스톤빌라입니다. 번리 이 부에서 승격팀으로 개막전 맨시티와 만나서 삼 대 영 패배를 하였습니다. 강등되기 전 홈에서는 무승부를 잘 캐는 팀으로 또한 루턴타운과 이 라운드 경기는 루턴, 루턴타운의 경기장의 새로운 증축으로 인해 연기되어서 원정에서의 피로함은 없을 것으로 보이며 리그 초반인 면과 홈에서 아스톤빌라의 경기에서 역습으로 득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아스톤빌라는 원정에서 작년 오 승 육 무 팔 패를 보여주었으며 일 라운드 뉴캐슬에게 오 대 일 패배를 당하고 홈에서는 에버튼 상대로 사 대 영이라는 점수를 내며 대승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버튼의 원정이라는 점에서 번리의 역습 및 세트피스 공격에서의 아스톤빌라의 수비 시 원정에서의 불안감을 보이며 실점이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이 경기는 저는 번리의 역습과 세트피스에 당해 아스톤빌라가 패배할 것으로 보이며 벌, 번리의 역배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셰필드 대 맨시티 경기입니다. 뭐 셰필드도 이 부에서 승격팀이긴 하지만 강등되기 전 모습은 강한 압박, 롱볼 공격, 세트피스의 날카로운 모습은 어 이번 시즌 두 경기째는 보이지 않으며 이 패 중에 있습니다. 맨시티하고 경기에서는 뭐 홈이지만 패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맨시티 단독패 예상합니다. 뉴캐슬 대 리버풀 경기입니다. 뉴캐슬 작년 시즌 홈에서 십일 승 육 무 이 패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홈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리버풀에게는 영 대 이 패배를 보였습니다. 개막 이후 아스톤빌라는 홈에서 오 대 일 승리를 하며 홈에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과의 상대 전적은 이 무 팔 패로 열 경기 동안 승리가 없으며 지난 시즌 리버풀 원정에서 안 좋은 경기력에도 리버풀에게, 리버풀에게 패배하였던 걸로 보아 이 경기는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리버풀 작년 원정 성적 육 승 오 무 팔 패로 주춤하였고 뭐 하지만 주춤했던 성적에도 불구하고 삼 연패 중이었지만 원정에서 뉴캐슬을 만나 영 대 이라는 스코어로 삼 연패를 끊으며 뉴캐슬에게 강한 모습을 보였던 리버풀이었습니다. 개막 첫 경기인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밀리는 모습을 보이며 일 대 일 무승부를 보인 점과 이번 뉴캐슬 원정에서는 어, 리버풀의 뉴캐슬의 홈의 강력한 점과 리버풀의 원정의 약한 모습을 보이며 이 경기는 승패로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비아레알 대 바셀 경기입니다. 비아레알 프리시즌에서 실점이 많으며 좋지 못한 경기를 보여주며 홈에서 베티스를 상대로 일 대 이의 패배를 보여줬습니다. 원정에서는 마요르카 상대로 영 대 이 승리를 하였지만 어, 지금 뭐 수비의 불안함은 상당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홈에서 작년 십이 승 오 무 사 패를 보여주며 좋은 성적을 거두었지만 바셀에게는 홈에서도 일 대 영 패배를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셀은 뭐 헤타페와 강한 몸싸움으로 첫 경기는 무승부를 하였지만 카디스 상대로는 이 대 영이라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작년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비아레알과 상대 전적은 팔 승 일 무 일 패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기에 이 경기는 바셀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발렌시아 대 오사수나 경기입니다. 발렌시아 작년 강등권, 강등권 싸움 하던 팀이 개막 후 이 경기에서 이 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세비야 퇴장으로 수적으로 유리하면서 승리를 하였으며 홈에서는 라스팔마 이 부 승격팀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뭐 세비야가 롱볼 공격 및 불안 수비력과 점유, 점유율은 밀려서 뭐 오사수나와의 경기에서는 삼 연승은 없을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오사수나는 원정에서 셀타비고를 이 대 영으로 승리하였지만 홈에서 빌바오를 상대로 역습에 실점하며 초반 이 실점 후 빌바오가 퇴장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승리하지 못했던 점과 오사수나는 득점이 살아난 발렌시아 상대로는 쉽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며 상대 전적도 오 승 이 무 삼 패로 발렌시아에게, 발렌시아에게 최근 패했던 경기력이기 때문에 어, 발렌시아의 단통 승을 예상하지만 이것도 여유가 되시면 무승부까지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빌바오 대 베티스 경기입니다. 빌바오 작년 홈 팔 승 삼 무 팔 패로 승 아니면 지는 경기력을 보여왔으며 아쉽게 팔 위를 하며 유럽 대항전에 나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홈에서 레알에게 영 대 이로 패배하였으며 오사수나 원정에서는 초반 윌리엄스와 구루제타가 한 골씩 넣으며 후반에 산케트가 퇴장당했지만 득점을 잘 지켜내며 승리하였습니다. 빌바오가 베티스를 상대로 상대 전적이 좋은 점에서 어, 이 경기는 승패로 가야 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원정 성적은 베티스는 팔 승 삼 무 칠 패로 작년 원정에서 빌바오를 상대로 팔 년 만에 원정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베티스 프리시즌에서 경기력은 별로 좋지 못하게 출발하였지만 원정에서는 비아레알 상대로 승리하였고 홈에서는 꼬마 상대로 무승부를 하며 시즌 초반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경기는 베티스의 승과 무승부까지 예상합니다. 여기까지 사십육 회차 승무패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